독서경영 이번 시간은 배기홍의 스타트업 바이블 투입니다. 어, 배기홍 씨는 자신이 스타트업을 해서 실패도 했고 현재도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분이고요. 어, 실리콘밸리에서 투자를 받아서 그 글로벌 서비스로 도약할 때까지 그런 과정들을 어, 겪은 사람으로서 어, 유사한 스타트업을 만들려는 사람들, 어, 최근 트렌드에 맞춰서 어, 투자를 받거나 또 accelerator, 엑셀, 그, exit라고 하죠. 그 대기업이나 어, 더 큰 자본에 자신이 발명한 또 창조한 스타트업을 어, 매각하는 뭐 그런 단계까지를 그 가장 최신 트렌드에 맞게 경험한 사람이 느끼는, 경험한 사람이 말해주는 스타트업 그 창업 관련한 어, 경험서입니다. 배기홍 씨가 여기서 주장하는 내용은 무엇보다도 제품의 그 차별화, 그다음에 나만의 서비스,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고, 어, 스타트업을 흔히 그 투자 유치를 위해서 실수하는 것들, 마케팅에, 마케팅, 뭐 소셜미디어 이런 쪽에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하거나 최근처럼 네트워크 파티가 많아지면서 어, 인간관계를 맺어가는데 또 지나치게 이런 부분에 신경을 쓰다가 정작 자신의 메인 서비스에는 소홀하게 되는, 그래서 결국은 어, 퇴조하게 되고 침몰하는 어, 사례들을 소개하고, 그런 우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자기가 만들려는 서비스가 어, 정말 그 글로벌하게 적용될 수 있는 건지, 정말 그 소비자들에게 필요한 서비스인지를 테스트하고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스타트업을 하기 위해서는 머릿속에 남겨진, 머릿속에 담고 있는 지식이나 재능에 기대지 않고 현장에서 실험하고 부딪히면서 내용을 업그레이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최근 스타트업들이 각종 지원이나 브이씨에 대한 기대, 뭐 이런 부분에 빠지기 쉬운 점들을 제대로 설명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